개념이 미래 시제 대용 표현이에요. 근데 요게 모든 영어 문장에서 벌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시간 또는 조건을 가리키는 부사절, 이게 명사절이 되면 안 됩니다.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동사를 현재형을 썼을 때, 자, 이제 의미가 미래가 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동사가 현재형이 나와 있으면 주절은 여러분이 미래 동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2번은 현재, 정답은 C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and 다음에 나와 있는 문장이죠. he부터, 그죠? 요것만 이게 따로 한번 끊어볼게요. 선생님이 끊어보니까 자, when it opens next May. 자, 이거는 제공을 해준 거니까 여러분께서 고민의 여지가 없습니다. 자, when 다음에 자, 우리 동사가 현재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next May니까 다음 5월에 자, 이 부분은 틀린 게 없죠. 왜냐면 when 다음에 주어 더하기 동사였을 때 이 동사가 현재형이면 의미가 미래가 되기 때문에 부사나 뭐 부사구나 이런 것도 미래를 가리키는 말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when부터 문장 끝까지는 미래 시제입니다. 그러면 시제일치가 돼야 되니까 자, 이제 주절에 나오는 말도 마땅히 여러분이 미래형 동사를 골라야만이 형태가 맞죠. 따라서 will oversee라고 하는 자, 우리 이제 그 C번을 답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시제 단순화라는 말도 쓰고 그 다음에 또 뭐 이게 미래 시제 대용표현이라는 이런 말도 쓰는데 자, 요거는 시험에서 곧잘 나온 유형이기 때문에 요 대용표현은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로 기억을 하실 게 뭐냐면 자, 이게 명사절이 되면 안 되고 부사절이 될 때만 이 규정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시간 또는 조건을 가리키는 부사절이니까 첫 번째는 여러분이 시간과 조건을 유도하는 자, 우리